35번 문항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5번 문항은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문장의 흐름을 잡아가는 거는 아마 여기서 주는 힌트가 1번 앞에 주는 문장의 힌트가 크니까 한번 이거를 읽고 방향성을 정해보고 이 글이 이어지는지 안 이어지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문장 들어갈게요. 오늘날의 디지털 native라고 하는 것은 뭐 디지털 원주민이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디지털 원주민은 have grown up, 자랐습니다. Immersed in이죠. Immersed in이 그냥 몰입된 거예요. Ed. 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 사이에 being이 생략다고 생각, 아, 선생님 너무 대문자로 썼네. 여기 보시면 그냥 일종의 being이 생략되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몰입된 채 자라났어요. 디지털 테크놀로지, 디지털 기술에 몰입된 채로 자라났고, A가 동사 2번이 되죠. Possess, 소유하고 있어요. 기술의 aptitude야. attitude가 아니라 app이야. App, AP잖아. 그러면 적성 자질이야. 뭐 기술적 자질, 기술적 뭐 적성을 소유하고 있어요. 뭐 할 수 있는? To utilize the power of their device fully. 온전히 그들의 장치의 힘을 이용할 수 있는 기술적 자질을 자라오고 있습니다. 아, 디지털 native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구나. 디지털 native는 되게 디지털 기술을 몰입한 세대이자 그냥 적성을 device를 잘 활용하는 거야. 그냥 뭐라면 디지털을 잘 활용하는 세대야 라고 해서 적성을 가지고 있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이게 디지털 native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1번부터 들어갈게요. 1번에 들어갔더니 but이 나옵니다. But 하면서 although가 하지만 although가 나오면서 they know which app to use, which website to visit. 그들은 알아. 어떤 앱을 사용할지, 어떤 웹사이트를 방문하는 것을 알지라도 they do not necessarily, not necessary라는 거는 부분 부정이라고 하죠. 반드시 그런 건 아니야. Understand the working behind the touch screen. 터치 스크린 뒤에 working, 작동하는 방식을 반드시 아는 건 아닌 것 같아. 하지만 but이 나오고 뭐는 떨어지는 것 같아? 나는 그냥 이해 능력이라고 쓸 것 같아. 이해 능력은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러면 아, 디지털 native라는 게 이 기술 활용 능력, 뭐 use 능력은 높지만 이해 능력, understand는 떨어지는 걸 의미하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들어갈게요. 2번. People need technological literacy. Literacy라는 거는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이에요. 다른 말로 이해하면 활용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술의 활용 능력을 필요한단다. 만약에 they are to understand machine mechanic and use. 그들이 뭐 하고 싶다면, 뭐 할 수 있다면, are to를 그냥 can이라고 가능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들이 할 수 있다면 기술 활용 능력을 필요로 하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 understand, understand를 계속 이야기하고 싶구나. 이해를 하고 싶다면 활용 능력이 필요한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3번 들어갔더니 3번의 구문이 저 같으면 the same as가 보일 것 같고요. 많은 방식으로야. 근데 어떤 많은 방식으로면 이렇게 끊어줘야 돼. Factory worker 100 years ago. 아, 100년 전에 노동자들이 need to understand basic structure of engine. 이해하기 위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Basic structure of engine. 엔진의 기본적인 구조를 이해하는 것과 같은 100년 전에 노동자들이 엔진의 기본적인 구조를 이해하는 것, 이해할 필요가 있었던 방식으로 유사하게 우리도 이제는 뭐 할 필요가 있어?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The elementary principle behind our device. 우리 장치의 elementary, 뭐 기본적인 원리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고로 우리 뭐를 높여주는 게 중요해? Understand를 높여주는 게 중요해. Understand 높여주고 싶다면 너 뭐를 높이는 게 중요해? 활용 능력을 높이는 게 중요해. 활용 능력이라는 건 다시 말해 뭔 것 같아? Elementary principle을 공부하는 게 중요해. 우리 할 필요가 있다니까 이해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4번 들어갈게요. The lifespan of device. Device의 lifespan이야. Lifespan은 그냥 수명이 되죠. 장치의 수명은 달려있는 것 같아. On the quality of software operating them 하고 as well as죠. 그럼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해석 뒤에서도 살릴 거예요. 하드웨어의 구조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그것을 작동하는 하드웨어를 작동하는 소프트웨어의 질에게도 달려있는 것 같아. 우리는 수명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너무 답이 쉽다. 4번이 되는 것 같아요. 5번 들어갈게요. 이것은 empower A to B가 되죠. Empower A to B. A에게 B 할 수 있도록 하게 한다. 이것은, 이것이라는 거는 내가 보기엔 this는 뭐가 되냐고 하냐면 그냥 이해하는 거야. 기본적인 원리를 이해하는 거지. 이것은 기본적인 원리에 의하면 우리에게 deploy 밑에 뜻 나왔네. 사용할 수 있게 해줘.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사용한다는 건 다시 말해 이렇게 이해 능력이 높아지면 뭐가 되는 것 같아? 유지할 능력을 높여주는 것 같아. To their fullest utility. Fullest는 거는 최대한 유용하게 utility 살려.
최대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 Maximizing, 높이는 거죠. 극대화하면서 우리의 힘인데 어떤 힘이야? 성취하고 창조하는 우리의 힘을 극대화하면서, 즉 우리의 능력, 파워도 높여주면서 사용 능력도 높여주는 것 같아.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 하려면 이해가 주제문이겠네. 우리 이해할 필요가 있어. 그래야 뭐 할 수 있어? 잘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연결, 인과관계가 주어지는 것 같아요. 35번 안 어려웠으니까 36번 바로 들어갈게요. 그래 이어진 순서예요, 여러분. 순서는 저는 박스부터 봅니다. 여러분도 똑같이 박스부터 보겠죠? 봅시다. 해석할게요. Ancient Greek이에요. Ancient Greek이라는 건 고대 그리스들은 묘사하곤 했어요. 두 가지 다른 방식이죠. 생각의 다른 방식. 두 개의 생각의 다른 방식으로 로고스와 mythos가 다 들어왔어요. 로고스와 mythos가 들어왔는데 로고스는 거칠게 언급하는 것 같아. 세상의 언급이에요. 뭐가 되냐고 하냐면 logical, 논리적이고 empirical, empirical 이 단어 잘 나오죠. 경험적이고 과학적인 세계를 언급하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저는 그냥 이렇게 쓸래요. 아, 그리스인들이 두 가지 생각의 방식. 두 가지 생각의 방식인데 제가 그냥 할게요. 로고스라고 치고 mythos라고 쓰는 것 같아. 그 다음 문장 로고스에 대해서 나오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플러스 로고스에 그냥 정의, 의미에 대해서 나왔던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A 들어갈게요. A에서 가장 눈여겨볼 것은 but인 것 같아요. 저는 but에 우선 눈길이 갔어요. 아, 역접이다. 앞에랑 전혀 반대의 내용이 나오겠구나. 그냥 역접. 일단 봐봐. 내가 그냥 이야기하고 싶어. But 다음에 플러스 나왔어. But 다음에 플러스. But 앞에 뭐 나왔을 거 아니? 마이너스. 그냥 그렇게 유추하는 거야. But 다음에 마이너스 나왔어. But 앞에 뭐가 나왔을 거 아니? 플러스. 역접이니까요. 들어갑시다. Lots of scholars then and now. 학자들이야. 많은 학자들인데 과거의 그때와 지금이나 어떤 학자들이래? Including 이렇게 하는 거야. 동사 이거니까. Including many anthropologists, 인류학자, 사회학자, 철학자들을 포함한 오늘날의 인류학자, 사회학자, 철학자들을 포함한 그때나 지금의 많은 학자들은 본단다. 더욱더 복잡한 그림을 보는 것 같아. 아, 복잡한 그림 본대. 뭐라고 하냐면 where mythos and logos are intertwined. Intertwined 아까 전에 나왔는데 뒤엉켜 있다라고 하면 뒤엉켰다 쉽게 단어 가게 섞여 있구나. 그리고 interdependent, independent가 아니라 inter야. 상호 의존적이구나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럼 나 그렇게 들어갈래. But 다음에 그냥 간단히 로고스와 그냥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 mythos는 섞여 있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Intertwined, interdependent 라고 하는 거니까 나는 여기에 볼 것 같고 Science 그 자체가 이러한 관점, 이러한 관점이 이거가 되죠. 이러한 관점에 따르면 science는 스토리에 의존을 한단다. 어, 스토리가 나왔네. Science가 스토리에 의존을 하는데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넘어갈 것 같아요. B 들어갈게요. Mythos refer to the world of dream. Mythos는 세계를 언급해. Dream, 꿈, storytelling and symbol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 꿈, 스토리텔링, 상징에 대한 세계인 것 같아. 많은 오늘날의 이성주의자처럼 몇몇 이성자주의처럼 이성주의자처럼 몇몇 그리스의 철학자들은 praise logo and look down at mythos가 되죠. Praise logo, 로고를 칭송했어. 로고는 칭송을 했지만 look down at이야. 얘들아, look down at이 동의어가 뭔 줄 알아? Ignore야. 무시했대. 무시했다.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야. 표시할 것 같아. Mythos는 하찮게 봤다. 그들이 결정 내리길, they는 그리스 철학자가 되죠. 그들이 결정 내리길 논리와 이유는 우리를 현대적으로 만들어주고 스토리텔링과 myth making은 primitive, 원시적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볼게요. 여기는 뭐에 대해서 이야기해? Mythos에 대해서 이야기해. 그러면 난 여기 쓸 것 같아. 어, 여기는 mythos의 정의가 나왔던 것 같아. 이 정의의 개념을 볼게. 로고스는 정의를 뭐라고 봤냐면 논리적이고 경험적이고 과학적으로 봤어. 하지만 mythos는 어떻게 봤냐면 꿈과 스토리텔링과 심볼로 봤어. 근데 여기서 하고 싶은 말, 두 번째 하고 싶은 말이 뭐였냐면 이거래요. 사람들이, 철학자들이 뭐 철학가라고 하자. 철학자들이 뭐라고 봤냐면 mythos는 위야, mythos 아니네, 미안해. 로고스구나. 어, 로고스는 위로 봤어. 그 다음에 mythos는 하찮게 봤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다른 말로 하면 여기 제가 분홍색 할게요. 분홍색은 좋게 봤고 아, mythos는 하찮게 봤다니까. Logic and reason. Logic and reason이 여기서 봐봐, 논리잖아. 논리가 가지고 이 로직 이렇게 나온 거야. Logic은 우리를 모던으로 봤어. 모던이란 단어. 현대적이래요. 위로 봐. 왜냐면 뒤에 원시적이니까 마이너스로 보고 있잖아. Storytelling, mythmaking이야. 스토리텔링 여기 있었잖아. 스토리텔링, mythmaking. 신화를 만드는 것. 스토리텔링과 신화 만드는 건 원시적이야. 라고 해서 갈리네. 그럼 나는 한 번 더. 로고스와 mythos가 있으면 화살표는 아마 이렇게 보는 것 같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들어갈게요. The frame metaphor we use to understand가 되죠. The frame and metaphor가 됩니다. 주어. 동사 어디 있어? Shape이 되죠. 이렇게 되는 거네. 우리가 사용해. 뭐 하기 위해서? 이 세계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틀과 은유법은 형성한단다. 과학적인 발견, 우리가 만드는 과학적인 발견을 형성하는 것 같아. 그들은 심지어 형성해. 그들은 뭐, 그래서 그들은 여기겠지 뭐. 그들은 심지어 형성해. 우리가 보는 것도 형성을 한단다.
When our frame and metaphor change, 틀과 은유가 바뀌어 버리면 세상 자체가 바뀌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갑자기 틀이 나왔어. 틀과 은유가 나왔네. 틀과 은유가 뭐를 만들어? 과학적 발견을 만드는 것 같고, 과학적 발견을 만드는 것 같고, 틀과 은유가 change하면, 이렇게 하면 세상도 change 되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마지막 문제 들어갈게요. Copernican Revolution. 저는 CR 뭐 이렇게 고유명사는 해석하지 않을까. 뭐 그냥 무슨 혁명은 포함한 거 있어. More than just scientific calculation. 과학적인 계산 그 이상이야. 이렇게 표시해 줄 것 같아. 그 이상이야. 과학적인 계산 그 이상이야. 그것은 new story야. 뭐에 대한 스토리야? About the place of Earth in the universe. 우주에서의 지구의 위치에 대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 New story, storytelling. New story다. 아, 이것은 new story구나. 근데 뭐 이상이래? 과학적인 발견, 계산 이상이래. 그러면 여기서는 아마 스토리가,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mythos가 로고스 이겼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로고스 이겼다. 로고스보다 그 이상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프레임 metaphor라는 것도 메타포, 은유라는 것, 약간 비유 같다는 것도 저는 암묵적으로 이걸 잡을 것 같아요. 메타포가 뭐 하는 것 같아? 과학적인 발견을 만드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메타포도 과학적인 발견에 영향을 줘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아까쯤에 맨 마지막 문장 A 들어갈게요. 스토리, 아, 스토리가 내가 보기엔 파란색이잖아? 내 색깔을 이렇게 하면 돼. 스토리가 뭐 하는 거지? 과학이 스토리에 연관되는 것 같아. 이 문장과 일맥상통하다는 거지. 그럼 봅시다. 우리가 먼저 뭐를 잡아주냐면 로고스의 정의가 나와줬어요. 로고스의 정의가 나와줬고 어디로 가야 돼? 그 다음에 나올 거는 우리가 순서대로 가야지. mythos의 정의가 나올 거예요. mythos의 정의가 나온다더라. mythos의 정의가 나오는데 mythos에서 한 문장 더 추가했죠. 로고스가 praise하고 mythos는 look down at 해, 경멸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힌트가 되는 것. 그 다음에 B 다음에 A가 맞아 C가 맞아 하는 것 중에서 제일 힌트가 되는 거는 아마 분위기를 전환한 but이겠죠. 아니야. 이렇게 우선순위를 따질 게 아니다. 애들들은 함께 하는 거란다. 함께 하기 때문에 science와 스토리가 함께 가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science story가 함께 가는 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한 설명이 A가 있죠. 이 프레임이 과학적인 발견을 만든다니까 다른 말로 하면 그 이상이야. 그 이상이라는 거는 새로운 스토리도 나온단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화살표를 여기서 more than은 제가 수정해 줄 거예요. 아, 그 이상이라고 하는 게 로고스만 있는 게 아니라 해서 그 이상한 게 여기 정확히 써야지. 이게 아니라 로고스만 있는 게 아니라 스토리도 있단다 라고 하면 mythos도 있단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다는 거죠. 이렇게 선생님은 문단별로 정리를 할 때 정리를 하고 스타를 푸는 거고 해석과 관리, 선생님 빨리빨리 간단하게 어떤 내용인지를 쓰는 편이에요, 여러분. 쓰는 편이고 제가 어떻게 푸는 건지 한번 보여드렸고 제가 보기에는 가장 중요한 거 접속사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파악을 하셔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추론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